어서오세요. 에이에스엠알 버전 목소리로 먹고사는 방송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들리세요?
어, 어떡하지?
그...
도트도 없고 가진 게 하나도
도트 없어요? 일로와요. 그런 거는 그런 거는 노예한테 얘기하면 되지. 주인님,
없고.
주인, 주인님 여기 있습니다요. 내 돈 필요하십니까?
그 주는 김에 그, 그거, 그거, 그 총 좀 줘봐, 총 좀.
아, 이거 말씀이십니까?
아, 그럼, 그럼.
아, 아,
아유, 우리 노예 내가 구해줘야지.
아이고, 감사합니다요. 아이고,
아, 그러면 내 차도 여기다 하나 갖다 놨잖아.
감사합니다요. 아유, 운전은 제가 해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파밍하러 가자꾸나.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제가 피 채우다가 죽을 것 같습니다요.
안 아파, 괜찮아, 괜찮아.
아, 꼼지락 꼼지락.
쫄지 마, 쫄지 마.
약도 하나 먹고 비타민 하나 먹고 밑으로 내려가야 될 듯.
원래 비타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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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기다려, 기다려.
가자!
떡상
어?
가자!
떡상까지는 아닌데? 이거 다음 자기장 때 무조건 내려.
떡상 가자!
섰다! 섰다! 아, 그냥 간다. 총소리가 났으니까 우린 반대로 뛰읍시다.
안 돼. <laughs> 저 에미샤가 여기를 보겠지? 그리고 이제 사진 찍히는 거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좌삼삼 우삼삼. 한자 때려 섰다. 하하. 날 따라하라. 날 따라하면 총알을 피할 수 있다. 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푸시업 합니다. 푸시업. 체력은 국력이다. 체력은 국력입니다. 구호 붙입니다.
이거 하면, 이거 하면 배그 잘합니까?
배그 잘합니다. 여기 철봉이 없어서 안 돼.
체력은 국력이다.
국력이다.
체력은 국력이다.
체력은 국력이다.
체력은 국력이다.
잘하고 있습니다.
체력은 국력.
뜁니다. 그냥 닦아내리면 됩니다. 쫄지 않습니다.
그 외에 저희보다 늦게 오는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움프 먹었습니다. 어어어, 아 뭐야?
본훈련생, 레벨.
훈련생은 보았습니다.
죽입니다. 그냥 닦아내리면 됩니다.
죽입니다. 그냥 닦아내리면 됩니다.
훈련생은 보았습니다. 가, 감기라서.
아, 감기예요? 오케이. 인정.
네.
아니, 옷을 그렇게 입고 다니니까 감기 걸리지.
그쵸. 아, 근데 여름이라서 이렇게 입고 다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씨. 아, 이거 입어요, 빨리.
너무,
아, 진짜, 씨. 아, 바지도 입어. 아, 진짜, 씨.
네. 에어컨을 너무 많이 쬐더니. 이거, 이거 입으세요.
감기 걸리고 그렇게 입고 있어.
짧은 바지.
아이씨, 어때요? 약간 극혐인데? 어, 말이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본 조교 앞으로 달려옵니다. 실시.
우와.
본 조교 앞으로 달려옵니다. 실시. 어디로 갑니까?
달려가고 있습니다.
본 조교 앞으로 뛰어옵니다.
우와, 유격.
실시. 지금 조교가 한 대 맞았습니다.
달려가고 있... <laughs>
자리에 앉아. 어, 어, 아, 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본 조교 나쁜 사람 아닙니다. 추우니까 입어 입으십시오. 일로 올라옵니다. 생각나는 사람 있습니까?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갑니다. 생각나는 사람 있습니까?
어, 없습니다.
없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있습니까?
네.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부모님 사랑 안 합니까?
네. <laughs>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아, 이미 늦었습니다.
좋습니다.
아까 부모님 사랑한다, 사랑한다 했습니까?
사랑합니다.
부모님 이름 외치면서 번지.
홍길동.
아, 부, 부모님 성함이 홍길동입니까?
<laughs> 아닙니다.
어, 아우,
자체, 자체 모자이크였습니다.
홍씨였습니까? 아.
설마 제가 관용판인 겁니까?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럴 리가.
착각이죠?
네. 크나큰 착각입니다. 치, 눈치가 빠르다니까.
아, 저에게도 총이 있습니다.
아!
두두두 하는.
두두두두 하는 총이 있습니까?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들. 어, 아! 교육생!
멋있습니다, 대장님.
그, 아, 교육생!
대장님!
그, 그, 안경, 그, 그, 교육생, 으, 으, 교육생.
아무것도 없지만. <laughs> 안경.
아, 교육생, 아.
참교육 감사합니다.
Ich sehe, ihr bewundert meinen neuen Damast. Soll keiner sagen, ich sei eine ungerechte Frau.
전 세계의 우호관계를 선언하여 밝은 미래를 준비하고자 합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Treffen wir eine Abmachung.
미안하지만 나는 혼자가 더 좋습니다.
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짐과 어? 동급이라고 생각하느냐?
誠にありがたく存じ上げまする。
Let's go, let's go.
위대하신 지도자여, 양국이 우호관계를 선언하고 이를 세계에 알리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번 선언으로 부디 우리 두 나라가 앞으로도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했으면 합니다.
싫어. 외놈들이랑은 손을 잡지 않는다. 특히 너랑은 안 해. 우리나라는 똑똑한 사람이 많아야 돼. 왜냐면 내가 똑똑하거든. 오! 오, 야만인이 나타났다. 내 방송을 보라. 내 방송을 보면 넌 웃을 수 있고 모든 병과 환난과 고통이 다 사라지리니. 내 눈을 바라봐. 넌 후원을 하고 있고 넌 별풍을 쏘고 있을 것이다. 나에게 충성을 다짐하라.